위즈덤과 나성범 백투백 홈런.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으로 좌 뒤로 날아갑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실책의 대가가 이렇게 돌아옵니다. 패트릭 위즈덤 선제 솔로 홈런.
역시 뭐 위즈덤의 파워 하나는 뭐 손색이 없고요. 어디다 놔도.
그렇죠. 이번 시즌 서른네 번째 홈런. 스코어는 일 대 영. 나성범의 타구도 날아갑니다. 오른쪽 담장을 넘었어요.
어우,
나성범의 솔로 홈런. 위즈덤과 나성범 백투백 홈런.
이제 골대를 직격했기 때문에 골대를 맞으면 페어 홈런으로 인정이 되잖아요.
네, 그렇죠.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. 경기 초반 앞서 나가는 기아타이거즈. 자, 그리고 KBO 통산 천백 타점째를 달성하게 되는 나성범 선수입니다.
이제 네, 육 년 연속 십 플러스 홈런 이런 의미가 있죠.
그럼요.